물론입니다. 아래는 시청률이 급등했습니다. 이찬원이 5번째 전국 투어를 성공적으로 개최하면서 방송계가 들썩이고 있다. 그의 무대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 라는 내용을 바탕으로 작성한 분석 기사입니다. 시청률 급등의 주인공 이찬원, 전국 투어가 방송계를 흔든 이유는 이찬원이 5번째 전국 투어를 성공적으로 개최하며 방송계까지 들썩이게 만들고 있다. 그가 출연하는 방송들은 연일 시청률 상위권을 기록하고 있으며 콘서트와 예능 출연이 맞물려 이찬원 신드롬이 다시 한번 현실화되고 있다. 단순한 콘서트 이상의 반향, 그의 무대에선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 관객과 시청자를 동시에 사로잡는 이찬원의 힘. 이찬원의 무대는 라이브 공연을 넘어 하나의 이야기로 완성된다. 감정이 살아있는 트로트, 팬들과 호흡하는 멘트, 팝 직접 프로듀싱에 참여한 구성까지. 무대는 단순히 노래하는 장소가 아니라 이찬원이라는 사람의 진심과 철학이 녹아있는 공간이다. 이 진정성이 방송으로 전달될 때 시청자들의 반응은 자연스럽게 시청률 상승으로 이어진다. 콘서트와 방송의 시너지, 이찬원 효과 폭발. 이번 전국 투어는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공연 현장을 담은 다큐멘터리와 비하인드 콘텐츠가 방송 및 OTT를 통해 연이어 공개되며 이찬원이 무대 위에서 보여주지 못한 인간적인 면모까지 시청자에게 전달되고 있다. 그의 성실함과 겸손함은 콘텐츠 그 자체가 되어 방송계가 그의 행보에 주목하게 만든다. 가수에서 문화현상으로 이찬원의 인기는 단순한 팬덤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다. 그는 세대 간의 간극을 뛰어넘는 음악과 태도로 전 세대의 공감을 얻고 있다. 어르신들에게는 정통 트로트의 정서를, 젊은 세대에게는 따뜻한 감성과 현대적인 세련됨을 제공하는 그야말로 연결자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는 셈이다. 결론. 그의 무대는 하나의 이야기다. 이찬원의 전국 투어는 단순한 콘서트가 아니라 이찬원이라는 아티스트의 서사를 따라가는 문화 이벤트다. 방송계가 그의 무대에 주목하는 이유는 바로 이 서사와 감동이 카메라를 넘어 안방까지 전달되기 때문이다. 지금의 시청률 급등은 일시적인 관심이 아닌 오랜 시간 다져온 신뢰와 감동의 결과물이다.
이 내용을 짧은 오디오 버전으로도 만들어 드릴 수 있어요. 원하시면 두 문장 이내로 요약하고 원하는 목소리를 골라주시면 바로 제작해 드릴게요.